자, 이렇게 하고, 예, 방송은 출발됐고, 예, 반갑습니다. 벌써 이제 에이필드 미라클 모닝미팅 125회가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오늘도 굉장히 덥더라고요. 많이 덥고, 날씨야 계속 더울 거니까 그냥 그렇게 사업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어저께 이어서 바로 책 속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그지글러의 정상에서 만납시다. 이제 종반전에 접어들었어요. 네, 당신과 술집 주정뱅이. 네, 타이틀. 자, 당신은 무례하거나 빈정거리고 거절을 잘하며 느려 터진 웨이트리스를 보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또 교통체증이 심각하거나 우산이 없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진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누군가가 말도 안 되는 욕설을 하면 당신도 그대로 되돌려 주는가? 남들이 자신의 기분에 따라 당신을 좌지우지하게 두는 편인가? 아니면 이런 문제가 당신과는 무관하다고 생각하는가? 어떤 이는 잠깐 멈춰 분풀이를 할 수도 있겠다. 그 다음은 당신 차례일 수도 있다. 양방향으로 교통체증이 심각한데 당신 뒤에 있는 운전자가 경적을 울려대면 당신이 뭘 할 수 있겠는가? 뒤돌아서 그를 노려보며 주먹을 휘두르겠는가? 그와 똑같은 수준이 되겠는가? 아니면 웃으면서 이렇게 말해주겠는가? 누군가 기분이 나쁘다고 해서 나까지 기분 나빠할 이유는 없잖아요. 배우자가 화를 터뜨릴 때 당신은 적절하게 대처해 좋은 관계를 맺겠는가? 아니면 되받아치며 관계를 훼손하겠는가? 승진을 놓쳤을 때, A 학점이 아닌 C 학점을 받았을 때, 빅세일을 놓쳤을 때, 상사에게 무시를 당했을 때, 모임에 초대받지 못했을 때, 팀을 구성하지 못했을 때, 클럽 회장으로 뽑히지 못했을 때 당신은 적절하게 대처하겠는가? 아니면 반발하겠는가? 부정적인 화풀이를 어떻게 다루냐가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결정한다.
빈민가의 주정뱅이, 조직의 리더, 우수한 학생, 자수성가한 백만장자, 그리고 올해의 어머니상을 받은 여성에게는 많은 공통점이 있다. 이들은 각자 절망과 비탄, 실망, 의기소침, 그리고 패배감을 경험했다. 성과에서 차이가 나는 것은 삶의 부정적인 요소를 다루는 방식이 제각기 달랐기 때문이다. 주정뱅이는 불쌍한 나라고 말하며 반발했고 술을 마시며 문제를 덮어버리려고 노력하면서 오히려 술에 빠져버린다. 성공한 사람들 역시 비슷하거나 더 큰 문제가 있다. 그런데 그들은 긍정적으로 대응하며 문제 속에서 유리한 점을 찾으려고 한다. 그 결과 좀 더 큰 성공을 거두게 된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상황을 입맛대로 맞출 수는 없으나 문제가 생기기 전에 상황에 맞게 자세를 바꿀 수는 있다. 그게 바로 자세 조정이다. 이 책에서 그 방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누군가 말도 안 되는 욕을 할 때 대부분은 또 다른 누군가가 그 사람에게 화풀이를 했기 때문이라는 걸 안다. 또 당신과는 전혀 상관없는 문제라는 것도 알게 될 것이다. 물론 가장 중요한 건 부정적인 것에 긍정적으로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배우게 된다는 사실이다. 누군가 아무 이유 없이 당신을 맹렬히 비난한다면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라. 자기야, 누가 자기한테 화풀이한 거야? 이 위기를 무사히 넘기면 약간 변화를 주어서 다른 사람에게도 쓸 수 있다. 낯선 사람이나 얼굴만 아는 정도의 사람이 이유 없이 당신에 대한 험담을 할 때 이렇게 말하라. 이상한 질문처럼 들릴지도 모르지만 누가 오늘 당신에게 화풀이를 했나요? 틀림없이 반응은 가지각색일 것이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당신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이것이야말로 당신이 부정적인 것에도 긍정적으로 대처하고 불쾌한 것에도 유쾌하게 대처한다는 뜻이다. 남에게 그렇게 대접을 잘해 줄 필요가 없다고 느끼는 것도 어찌 보면 인간적이고 당연한 일이다. 당신이 옳을 수도 있다. 그러나 이런 반응이야말로 당신에게 이롭다. 당신 역시 스스로 최고의 대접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쓰러지면 일어나라. 이젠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긍정적으로 살펴보자. 내 친구이자 동료인 고 케벳 로버트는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극복하는데 철학적이고 명쾌하며 상식적인 접근법을 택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넘어지거나 의기소침해진다고 해서 실패하는 것은 아니다. 넘어진 상태로 그냥 있거나 계속 부정적으로 생각할 때만 실패하는 것이다. 캐벳은 우리가 구멍난 타이어 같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패배란 우리에게서 뭔가를 빼앗아 가게 마련이고 자신감을 잃게 만든다. 그렇지 않다면 당신은 뭔가를 잃는 것에 신경 쓰지 않게 될 뿐만 아니라 이기고 싶은 마음도 없다는 것을 강하게 보여주는 꼴이 된다. 이제부터 패배를 겪었을 때 당신 내면에 보이는 반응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한다. 당신은 시무룩해 있거나 성질을 부린다거나 유치한 행동에 빠져서는 안 된다. 우아하고 성숙하게 행동하라. 명심하라. 실패에서 무엇인가 배운다면 결코 잃은 게 아니다. 그러한 자세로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면 다음번에는 반드시 승자의 궤도에 오를 수 있다. 당신의 재능을 충분히 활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정신이 건강해야 한다. 나는 사람들이 왜 스스로 끔찍한 잘못을 저질렀다고 생각하는지, 왜 의기소침해질 때마다 죄책감에 의구심을 느끼는지 궁금했다. 때때로 겪는 좌절은 자연스러운 일이고 지극히 정상적이다. 내가 강조하고 싶은 바는 쓰러진다고 해서 큰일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 쓰러진 채 멈춘다는 것은 괜찮지 않다는 점이다. 물에 빠졌다고 바로 죽진 않지만 물속에 계속 있으면 죽기 마련이다. 그래서 밑으로 가라앉으면 어떻게 일어나겠는가? 우선 당신이 가라앉는다는 사실을 인정하라. 둘째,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이란 거에 거의 없지만 어떤 상황을 마주하면 희망을 잃는 사람들이 많다는 점을 이해해야 한다. 셋째, 상대란 언제나 일시적이란 점을 알아야 한다. 넷째, 얼마나 그 자리에 계속 있을지 시간을 정하라.
예제. 지미 카터가 제럴드 포드를 이겨 대통령으로 당선됐을 때 나는 적잖게 실망을 했다. 포드가 훨씬 더 훌륭한 대통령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선거 후에 나는 카터와 미국 그리고 내 자신을 자신의 상처 내야 할지 도와야 할지 결정을 내려야만 했다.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며 성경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도 알았다. 그러나 난 실망했고 며칠 동안 슬픔에 잠길 시간을 가질만 하다고 생각했다. 11월 14일 나는 그날을 내 부활일로 정했다. 그동안 내 머릿속에는 카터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로 가득했으나 11월 15일부로 지미 카터에 대해 좋은 점들만 보기 시작했다. 카터 팬들의 말을 귀를 기울이고 이면의 인물을 찾았으며 내각 모임에서 그의 의견을 따르게 하고 정부를 화합하게 만드는 그의 방법들을 연구했다. 불과 며칠 지나지 않아 내가 생각하는 카터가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놀랄 수밖에 없었다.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문제에 대해 기분이 침체된 상태로 머물러 있기에는 2시간도 아깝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시간을 낭비한다. 다음 대화를 살펴보자. A. 잘 지내? B. 최고지. 11시 30분이 지나면 말이야. 왜 11시 30분 후야? 방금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기분이 별로야. 그때까진 계속 그럴 것 같아. A. 그럼 11시 30까지는 기분이 안 좋고 그 후엔 괜찮아질 거란 말이야? 당연하지. 그건 좀 우습군. 11시 30분 이후에 기분이 좋아질 거라면 지금은 왜 안 돼? 절대 안 돼. 그동안 엄청나게 노력을 했다고. 난 이런 기분을 느낄 자격이 있어. 당분간은 비탄에 잠겨 있을래. 그래도 뭐 양보해서 11시까지로 하지. 그렇지만 더는 1분도 양보 못해. 어리석다. 심지어 웃기기까지 하다. 그러나 문제점을 두고 울고 불고 하는 대신 비웃어버리기 때문에 효과는 있다. 이런 예들 때문에 희망 없는 상황이란 거의 없다는 내 말을 인정할 수 있으리라 믿는다. 악마가 어떤 청년의 체스판을 가로질러 가는 유명한 그림이 있다. 악마는 이제 막 움직이기 시작했고 청년에게 있는 장군은 상대방에게 당한 듯 보였다. 청년의 표정엔 완전한 패배와 절망감이 어려 있다. 어느 날 위대한 체스와 천재 폴 머서가 그 그림을 보았다.
그는 조심스레 보드 위치에 연구하더니 갑자기 표정이 밝아지며 그림 속 청년에게 소리를 질렀다. 포기하지 마. 한 번만 더 움직이면 돼. 당신 역시 언제나 한 번만 더 움직이면 된다. 하지만 강조하자. 자세는 전염성이 강하다. 마치 독감처럼 말이다. 독감에 걸리고 싶으면 독감 걸린 사람을 찾아가 바이러스에 노출되면 된다. 뭔가를 잡고 싶으면 그것이 널리 퍼진 곳으로 찾아가면 된다. 올바른 정신 자세를 취하고 싶다면 자세가 잡혀있는 곳으로 가라. 다시 말해 올바른 정신 자세를 배울 만한 사람들에게 가는 것으로 시작하라. 그런 사람을 찾는 게 쉬운 일은 아닐 테니 좋은 책이나 재미있는 세미나 혹은 힘이 넘치는 연설가의 연설을 녹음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오늘날 사람들은 내가 말하는 자세의 필요성에 동의한다. 교사, 감독, 의사, 세일즈 매니저, 부모 등 모든 사람들이 올바른 정신 자세가 중요하다는 점에 공감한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다. 어떻게 우리가 외부 조건과 사람, 날씨 등과 상관없이 제대로 된 정신자세를 가질 수 있으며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가? 좋은 질문이다. 대답은 바로 다음 장에 나온다. 자, 15번째, 올바른 자세를 가져라. 당신의 마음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경제적으로도 성공했고 현재 행복하며 상황에 적응을 잘하는 내 주변 사람들은 인생의 목적과 방법을 알고 싶어한다. 그들에게 어떤 일을 하라고 말할 때 이유를 말하라. 그러면 이들은 자신이 프로젝트의 일부이지 명령을 따르는 직원이 아님을 느끼게 된다. 그렇게 되면 결과는 확실히 나아진다. 이 책에서는 잠깐만요. 누가 다 나왔네요. 혼자 했네요. 이 책에서는 이 단어에 가장 중요하다. 나는 마음이 움직이는 방식을 쉽게 설명해서 왜 당신에게 어떤 단계와 추천하는 절차를 밟으라고 제안하는지 이해하도록 만들고 싶다. 이런 후에 당신의 자세를 확실하게 잡아주고 기초를 튼튼히 쌓아 환경이 자세를 지배하는 게 아니라 자세가 환경을 지배하는 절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다.
마음은 정원처럼 움직인다. 콩을 심으면 감자가 아니라 콩이 자란다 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다. 콩 하나만 키우기 위해 콩을 심지 않는다. 많은 양의 콩을 키우기 위해 콩을 심는다. 씨를 뿌려 수확을 하기까지 콩의 숫자는 엄청나게 불어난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다. 마음속에 어떤 것을 심든지 배가 되어 나타나게 마련이다. 하나의 부정적인 생각 혹은 하나의 긍정적인 생각을 심어라. 그러면 씨앗을 뿌려 거두기까지 그 양은 배로 늘어나고 그 그림 속에 상상력이 들어가 결과는 몇 배로 늘어난다. 어떤 면에서 많은 은행처럼 작용한다. 그러나 또 어떤 면에선 전혀 다르다. 예를 들어 누가 되었든 혹은 어떤 것이 되었든 간에 그것은 마음이라는 은행의 긍정적인 예금이나 부정적인 예금을 할 수 있다. 당신만이 마음의 은행에서 출금할 수 있는지 결정을 내릴 수 있다. 은행에서 출금을 하면 잔액은 줄어든다. 마음의 출금은 올바른 출납계원을 이용하기만 한다면 오히려 강해진다. 마음이라는 은행에는 금전출납계원이 2명 있다. 이 둘은 모두가 당신의 명령에 순수히 복종한다. 한 명은 긍정적이고 긍정적인 예금과 출금을 다룬다. 다른 한 명은 부정적이고 부정적인 예금을 받아들이며 부정적인 피드백을 제공한다. 마음의 주인인 당신은 모든 출금과 예금에 대해 지배권을 갖는다. 예금은 그야말로 당신이 살아오면서 겪어온 모든 경험을 나타낸다. 출금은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결정해준다. 분명한 건 예금하지도 않은 걸 출금할 수는 없다는 사실이다. 매번 거래할 때마다 어떤 출납계원과 해야 할지 선택해야 한다. 부정적인 출납계원에게 문제점을 말하면 그는 당신이 과거에 얼마나 형편없이 일을 했는지 상기시켜 줄 것이다. 그는 현재 당신의 문제점을 보고 실패를 예상하기 때문이다. 반면 긍정적인 출납계원에게 문제를 말하면 당신이 과거에 이보다 훨씬 어려운 문제를 얼마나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열정적으로 말해줄 것이다. 그는 당신의 재능과 천재성의 예를 보여줄 것이며 이 문제 역시 쉽게 풀 거라고 확신시켜 줄 것이다. 출납계원의 말들은 모두가 옳다. 왜냐하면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아니든 간에 대부분 당신이 옳기 때문이다.
분명히 당신은 긍정적인 출락계원과 거래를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테지만 과연 그럴 수 있겠는가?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인가? 보통은 가장 최근에 예금한 데서 출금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게 강하고 긍정적이든 혹은 비판적이고 부정적이든 간에 상관없이 말이다. 가장 최근에 예금한 데서 출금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한다. 분명 마음속에 입금된 총 입금액이 출금을 지배한다. 여기서 질문이 있다. 예금에 두드러질 정도로 성실했는가? 아니면 불성실했는가? 도덕적인가? 아니면 부도덕적인가? 보수적인가? 아니면 자유분방한가? 하나님의 지시를 받았는지 아니면 자기 중심적인가? 낭비인가? 아니면 저축인가? 대담한가? 아니면 신중한가? 게으른가? 아니면 부지런한가? 긍정적인가? 아니면 부정적인가? 자유기업주의인가? 아니면 사회주의인가? 이 점을 강조하고 싶다. 많은 양의 부정적인 쓰레기들이 항상 당신의 마음속에 버려져 있다. 버려져 왔다. 그러나 훌륭하고 건전하며 힘이 있는 예금과 당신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당신의 마음에 많이 주입되며 앞으로도 더 많은 것들이 입력될 예정이다. 자, 이젠 당신이 출금해 달라고 요청할 때 긍정적인 출락계원이 항상 긍정적인 대답을 할 수 있도록 부정적인 것들을 긍정적인 예금에 묻어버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자. 마루에 버린 쓰레기, 마음속에 버린 쓰레기. 내가 쓰레기통을 들고 와서 당신 집 마루에 쏟아 버린다면 문제가 생길 게 틀림없다. 그것도 아주 급속하게. 다음에 말할 세 가지 경우 중 한 가지 일은 반드시 생길 것이다. 나를 죽도록 패거나 경찰을 불러 체포하거나 아니면 총을 들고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이봐, 지글러, 이젠 쓰레기를 치울 수 있겠지? 나는 분명히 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것도 쓰레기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이 치워 놓을 자신이 있다. 그러나 여기서 주목할 만한 것은 당신은 주변 사람들에게 당신 집에 무작정 쳐들어와 쓰레기를 버린 사람을 계속 이야기할 게 뻔하다는 점이다. 오랫동안 당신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총으로 쏴 버리려고 했다니까. 그랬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마루 위에 쓰레기로 요란 법석을 떨게 된다. 그렇다면 당신의 마음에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에 대해선 어떻게 하겠는가?
당신의 능력의 한계를 정하면서 할 수 없는 일을 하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겐 어떻게 하겠는가? 당신의 물건, 커뮤니티, 교회, 나라, 가족, 상사, 학교에 대해 좋지 못한 말을 하는 사람들에겐 어떻게 대처하겠는가? 당신의 마음속에 그들의 부정적인 쓰레기를 던져 넣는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하겠는가? <clears throat> 당신은 웃으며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래, 맞아. <clears throat> 그렇게 <clears throat> 큰 손해를 입는 것도 아닌데 뭘. 쓰레기를 안으로 버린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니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다. 이 부분이 바로 당신이 잘못 생각하는 것이다. 쓰레기를 집어넣으면 쓰레기는 결국 나오게 된다. 다음, 당신 마음속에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은 당신 집 마루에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보다 더 큰 피해를 입히는 꼴이다. 마음속 쓰레기의 무게 하나하나가 당신의 가능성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당신의 기대치 또한 낮춰주기 때문이다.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모든 생각들은 어느 정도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엄청나게 쏟아지는 감기에 대한 연구도 감기 치료나 예방에 대해 신뢰할 만한 자료를 내놓지 못하는 상태다. 그러나 기분이 나쁘거나 우울할 때 감기에 걸릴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건 거의 인정된 사실이다. <clears throat> 쓰레기 같은 사고방식이 문제를 일으킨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가? 한편 노먼 빈센트 필 박사가 이야기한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긍정적인 결과를 불러온다. 1969년 아이오와주 색시티에 살던 찰스 리터라는 사람이 암에 걸려 신장을 하나 떼어내야 했다. 3개월 후 그의 폐에서도 악성 종양이 발견되었다. 찰리는 신체적으로 더 이상 수술이 불가능했으므로 마요 클리닉의 <clears throat> 의사들은 그에게 실험약을 <clears throat> 복용해 볼 생각이 있냐고 물었다. 어차피 손해볼 것도 없고 잘 되면 살 가능성도 있었기에 찰리는 해보겠다고 했다. <clears throat> 이 특별한 약은 60살 이상의 사람에게만 효과가 있었고 그 중에서도 10% 정도에게만 효력을 기대할 뿐이었다. 다행히 그 약은 찰리에게 적중했다. 그는 6년이나 더 살았고 후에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다.
검시한 결과 그에게서 암세포의 증거는 발견할 수 없었다. 우연히 마요 클리닉 의사들은 이 약이 효력을 발휘한 암 환자들에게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점을 발견했다. 이들 모두에겐 살고자 하는 강한 욕구가 있고 또한 약이 효과가 있을 거라고 믿었다는 점이다. <clears throat> 이건 말도 안 돼. 머릿속에서 입력되는 정보의 상대적인 가치에 대해 우리 생각이 얼마나 일치되지 못하는지 계속 놀랄 뿐이다. 교육이 중요하다는 건 진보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학생들의 공통된 의견이다. 교육의 가치를 증명하는 연구와 그 연구를 인용하며 <clears throat> 자신들이 내세운 케이스에 대해 반박할 수 없는 증거를 제시한다. 이들은 당신이 배운 것, 머릿속에 집어넣는 정보들이 긍정적인 효과를 가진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 <clears throat> 아이러니하게 이 사람들의 대다수는 포르노 쓰레기들이 TV에 나오거나 유인물로 찍혀 뿌려지는 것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강하게 주장한다. 이들의 주장은 이런 정보들이 당신에게 영향을 줄 수 없으니까 그렇다고 한다. 이런 사고방식은 약간 모순된다. 당신도 그 점엔 동의할 것이다. 분명 인쇄물이나 말, TV 화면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영감을 불어넣어 주거나 동기나 도덕적인 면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된다. 이게 결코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는 점을 서둘러 덧붙이고자 한다. 1972년 미국의 연방의사회가 2년에 걸친 연구 끝에 텔레비전으로 방송된 폭력과 반사회적 행동 사이에 확실한 관계를 보여주는 증거를 제시했다. ABC 네트워크사 연구에 따르면 미국과 캐나다 시골까지 텔레비전이 처음으로 소개된 지 10년에서 15년이 지난 지금 살인사건 비율이 2배로 뛰었다고 한다. 10살에서 16살 사이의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이들 중 60%가 텔레비전에 나오는 성관계 장면이 친구들과 관계를 맺는 데 영향을 미친다고 말했다. 예, 잠깐만요.
아유, 이제 오셨어. 지금 나 혼자 하고 있었어. 정민구 사장님 나오셨다.
진짜?
정민구 사장님 나오셨어요?
아, 그게 아니라
아, 듣고 계셔? 아, 지금 막 딸꾹질나고 막 장난이 아니야.
누가?
<coughs> 내가 지금, 읽다가 막 차례걸, 혼자 읽다가. 아, 스탠포드의 엘버트 벤투라 박사와 위스콘신 대학교의 레오나드로 베리코비츠 이거 지금 딸꾹질나고 그래서 지금 아, 잠깐만.
이거 오늘 건 내일 해요.
<laughs> 지금 요거 저거, 예, 죄송합니다. 영상 끄겠습니다. 예.